비싸요. 비싼 건 맞아요. 우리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비싼 건 맞습니다. 근데 비싸면서 성능이 떨어지면은 비판의 대상이 되어야 되겠지만은 비싸면서도 엄청 좋아요. 그건 분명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디오 웹진 Fullrange의 주기표입니다. 지금 이제 캠브리지 오디오가 두 가지 제품이 있고요. 그리고 다인오디오 제품이 두 가지가 있고, 어, 유명한 네임 오디오의 뮤조 제품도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제이비엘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은, 음, 참고로 다인오디오는 어, 오디오 마니아들 단위에서도 프로 음향 장비를 다루시는 분들, 어, 레코딩 엔지니어 이런 분들 사이에서도 어, 전 세계에서 스피커 제작만으로 세계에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각종 음향기 오디오 기기에서 유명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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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하더라도 세 손가락 안에 드는지 열 손가락 안에 드는지 구차하게 그렇게 따지게 되면은 어, 정확하게 세 손가락 안에 든다라고 어느 정도 그래도 적당한 기준에 의해서 이야기를 하려면은 다인오디오쯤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스피커 브랜드가 아니라 범용적인 그 오디오 산업에 대한 매출 그런 거를 따졌을 때 전문 하이파이 오디오 브랜드를 따졌을 때 꼭 절대로 또 빠지지 않는 브랜드가 또 네임 오디오예요. 네임 오디오는 영국 브랜드고요. 다인오디오는 덴마크 브랜드인데 이제 약간 독일색이 많이 섞여 있는 덴마크 브랜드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캠브리지 오디오는 사실상 그렇게 큰 브랜드는 아니지만은 큰 브랜드는 아니지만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 시장에서 뭐 한 십만 원대, 이십만 원대 그렇게 팔리는 브랜드라든지 아니면은 뭐 중소기업체 제품이라든지 그런 뭐 중국제 제품이라든지 국산 제품이라든지 그런 브랜드하고는 절대로 비교가 되어서는 안 되는, 어, 참고로 영국 내에서 엄밀히 따지면은 회사의 규모 자체는 네임 오디오가 더 큰데 오리지널 영국 자본에 의해서 지금 운영이 되고 있는 정통 영국 브랜드 중에서 네임 오디오보다도 더 역사가 더 오래된 브랜드입니다. 일반적인 소비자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블루투스 스피커를 하나 사보자라고 했을 때 음, 한 오만 원에서 한 이십만 원이면은 그다지 비싼 가격은 아닌 거죠. 근데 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미만 제작사들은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부품과 생산 단가를 낮춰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부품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영국을 대표하는 비엠더블유 자동차에 들어가는, 어, 마감재를 만들었던 그 회사하고 동일한 회사에서 나온 이런 마감 재질을 사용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 여기에 사용된 마감재 같은 경우에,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단순히 그냥 뭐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그 소파라든지 아니면은 무슨 뭐 저 의자라든지 그런 데에 사용되는 패브릭 재질이 아니고 음향적으로 소리가 예쁘게 이렇게 잘 펼쳐져 나올 수 있게끔 그런 거를 연구를 해서 같이 합동 작업을 해서 만들어진 패브릭 재질, 재질입니다. 그러니까 기본부터가 다른 거예요. 우리가 기본부터가 다른 겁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since 천구백육십팔 년 이게 써져 있죠. Great British Sound. 그러니까 이제 다른 브랜드에서는 영국 국기 걸어놓고 Great British Sound라고 전면에다 이렇게 붙여놓은 브랜드가 없어요. 그런 측면에서 이 브랜드가 멋지다라는 겁니다. 멋지고 고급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브랜드가 어, 프랑스나 이탈리아의 명품 브랜드처럼 가격이 엄청나게 비싸느냐? 별로 비싸지 않아요. 요 근래에 제가 인터넷 최저 가격을 확인을 해봤더니 저희가 얼마 전에 영상을 찍을 때보다도 가격이 더 떨어졌어요. 어, 그래서 별로 비싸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제품, 이 제품은 요요 M이라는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요요 S라는 제품이에요. 마치 여자들, 여자, 여자분들 핸드백처럼, 핸드백 같은 그런 느낌이죠. 들고 다니기도 그렇게 부담스럽지는 않습니다. 보시면 전면에 이제 우퍼 하나 있고 트위터 양쪽에 있고 뒤에도 패브릭, 저 패브릭이 아니라 패시브 우퍼가 이렇게 있습니다. 저음을 좀 더 근사하게 내기 위한 설계법이죠. 전면이 또 설명드린 패브릭으로 이렇게 감싸져 있고요. 어, 그리고 여기 캠브리지 오디오 로고가 이렇게 금속으로 박혀 있습니다. 마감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어 있어요. 받침도 탄탄하게 되어 있고 뒤에 여기 보시면 이제 연결 단자 같은 것도 있습니다. 케이블 여기 지나다닐 수 있게끔 뭐 이런 정도는 다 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브라켓 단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벽이나 아니면은 그런 곳에 고정하기 위한 단자인 거죠. 어, 이 제품도 이십만 원대예요. 이십만 원대. 알고 보면은 중국 브랜드도 비싼 거는 이십만 원대예요. 국산 브랜드도 비싼 건 이십만 원대예요. 근데 영국 브랜드 중에서 가장 알아주는 회사의 제품도 이십만 원대인 거예요. 그럼 어떤 걸 사야 되겠습니까? 사실상. 예? 자동차로 비교를 하자면은, 자동차로 비교를 하자면은 중국차도 이십만 원이고 독일차도 이십만 원인 거예요. 그런 셈이에요. 자동차는 독일을 제일 알아주지만은 오디오는 영국을 제일 알아줍니다. 영국이 오디오 산업의 메카예요. 메카. 그러니까 오디오 왕국이라고 합니다. 오디오를, 어, 가정용 오디오를 상업화시킨 곳이 영국이에요. 가정용 오디오를 상업화시키기 위한 기술이라든지 포맷이라든지 그런 거를 만든 데가 영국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대량 생산해서 돈 번 데가 일본입니다. 네. 근데 고급 기술은 다 영국에서, 그 감성적인 분위기는 영국에서 만들어졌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디오 영국의 대표적인 영국 브랜드 중에서도 중국에 팔린 브랜드가 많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절반이 넘습니다. 어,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브랜드인데 이미 중국으로 완전히 다 넘어간 브랜드들인 거예요. 이름만 그 브랜드인 거죠. 근데 캠브리지 오디오는 아직까지는 정통 영국 브랜드예요. 제가 봤을 때는 캠브리지 오디오까지는 안 넘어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하드웨어를 만드는 기계, 전자 하드웨어, 전자 오디오를 만드는 브랜드 중에 영국에서 가장 오래된 가장 최고 선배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이 캠브리지 오디오에서 근무했던 직원들이 뭐 예를 들어서 아캄이나 네임이나 이런 데, 어, 이직을 한 경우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예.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어, 충전용이기 때문에 요요 S도 그렇고 요요 M도 그렇고 충전용이기 때문에 휴대가 가능해요. 자동차에다 넣고 다닐 수도 있고 뭐 어디 여행 갈 때나 아니면 외출할 때나 이런 제품들 들고 다녀도 됩니다. 아, 그러실 만한 분들이 많지는 않겠지만, 어, 그리고 얘가 한번 완, 완전하게 충전을 하면 거의 이십이 시간, 이십사 시간을 써요. 그러니까 날마다 사용할 거 아니면은 잠깐 잠깐씩 사용한다면은 거의 한 달 내내 쓸 수 있고, 저는 솔직히 집에서 이거 쓰고 있는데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충전합니다. 한 달에 한 번 충전할 때도 있고요. 아, 근데 이제 아이들이 집에 있기 때문에 종종 틀어주거든요. 엄청 오래 가요. 그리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요. 그리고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감각적이죠. 뭐 누가 뭐 싸구려 제품처럼 보지 않아요. 예, 그리고 기능도 다양하고요. 어, 손짓으로도 컨트롤이 돼요. 손짓으로도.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 자체로 전화통화도, 전화통화도 가능하고요. 어, 전화기하고 스마트폰하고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 있으면은 전화통화가 가능한 거죠. 이거 자체로 여기에서 소리가 크게 나오면서 스피커폰처럼 그런 제품들입니다. 그런 이제 유래와 뭐 역사, 뭐 저 얘네들의 뭐 연혁, 뭐 그런 것만 가지고 이 제품을 추천하는 게 아니고, 특히 이 요요 M 같은 경우는 다른 블루투스 스피커들하고는 다르게 스테레오 방식이라는 게 차이점이죠. 물리적으로 스테레오 분리가 되어 있다는 게. 이게 여러분들이 오디오를 많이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은 어, 이런 부분들이 익숙하지 않으실 수도 있겠지만은 어, 우리가 듣는 음악들이 대부분 스테레오로 녹음이 돼요. 그러니까 좌우 소리가 분리가 되어 있어요. 좌우 소리가 분리가 되어 있으면서 그게 적정한 위치에서 합쳐졌을 때 그게 가장 완벽한 화음이 됩니다. 화음이. 왼쪽에서 내는 음, 오른쪽에서 내는 음, 각각 따로따로 소리를 낼 때도 있고 각각 모아져서 소리를 낼 때도 있고, 그게 이제 스테레오 방식인데, 이런 제품들도 내부에서는 스테레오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은 저렴한 블루투스 스피커들 같은 경우에는 스테레오 방식이 아니라 모노 방식인 경우들이 대부분이에요. 근데 지금 캠브리지 오디오 M 같은 경우에는 가격은 별로 비싸지 않으면서 물리적으로도 스테레오로 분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을 적정한 간격으로 분리를 해서 이렇게 배치를 했을 때 만들어지는 그 화음이 일반 한 덩어리짜리 스피커하고는 이건 뭐라고 해야 될까요? 완전히 비교할 수 없는 완전히 새로운 영역의 음질, 새로운 차원의 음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옛날에는 다 이렇게 물리적으로 두, 스피커가 두 개로 분리가 되어 있었죠. 근데 근래에 블루투스 스피커로만 음질을 들어보신, 이제 하나짜리 블루투스 스피커로만 음질을 들어보신 분들이 제대로 세, 제대로 세팅이 된 이 요요 M의 사우, 스테레오 사운드를 들어보시면은 굉장히 감동하실 수 있습니다. 어, 스테레오이기 때문에 음질이 물, 물론 좋다 그런 개념도 있지만은 뭐 좀 은유적인 표현을 써서 어, 칭찬을 조금 더 하자면은 소리의 음질이 단조롭지 않아요. 소리의 촉감이라든지 밸런스라든지 그 소리가 어, 따스하면서도 소리가 섬세하죠. 굉장히. 그러니까 소리가 거친 느낌이 없고요. 그리고 소리의 고음과 중음과 저음 간의 밸런스가 너무 완벽해요. 블루투스 스피커 중에서 이 정도로 대역 밸런스가 완벽하면서도 섬세함을 잘 갖추고 있는 스피커를 제가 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놀라운 겁니다, 이 정도는. 그러니까 어, 오랜 경력을 가지고 있는 영국 오디오 제작사이기 때문에 이건 가능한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물론 이제 캠브리지 오디오만 좋다라는 게 아니고 다인오디오도 좋고 네임 오디오도 좋아요. 근데 이건 뭐를 뜻하냐면은요, 음, 가격이 이제 이런 전문 브랜드들은 가격이 비싸요. 근데 이런 오디오를 전문적으로 만들어 본, 그러니까 하이파이 오디오 시장 생태계에서 어, 난다 긴다 하는 브랜드가 제품을 제대로 만들면은 당연히 좋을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좋을 수밖에. 그러니까 사실 이런 브랜드들은 블루투스 스피커에 별로 관심이 없었습니다. 사실상 원래가 프로 오디오 시장과 하이엔드 시장에서 워낙에 잘 나가는 브랜드들이기 때문에 이런 조그마한 스피커를 만드는 데에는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사실상 소니라든지 보스라든지 뭐 이런 브랜드들이 워낙에 이쪽 시장은 다 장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워낙에 이제 스마트폰 시장이 커지고 스마트폰으로만 음악을 듣는 이제 분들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어, 블루투스 스피커 시장이 과거에 비해서는 어마어마하게 커진 거죠. 팽창이 된 거죠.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기로는 다른 중소기업체에서 블루투스 스피커를 생산하고 나서 생산하고 나서 어, 한참 있다가 이 다인오디오라는 브랜드라든지 네임오디오라든지 이런 회사들은 최소한 삼 년에서 오 년 후에 이런 제품들을 공식 발표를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늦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브랜드들을 잘 모르는 거, 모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뭐 루악이라는 브랜드라든지 아니면은 마샬이라든지 이런 쪽이 좀 더 그 블루투스 스피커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좀 더 익숙하죠. 그러니까 그 브랜드들이 선점을 먼저 한 거예요. 근데 어, 품질에 대한 이야기는 차치하고라도 기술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회사들을 의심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얘네들은 하이엔드 시장에서도 탑이거든요. 하이엔드 시장에서 왜 탑이겠습니까? 기술력이 되니까 탑인 거예요.
근데 하이엔드 브랜드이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서, 비싸서 부담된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어쩔 수는 없죠. 내가 이제 예산이 한 오십만 원인데 이 스피커가 백만 원이 넘어. 그러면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 있다라는 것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니까 비싸다라고 욕을 먹을 수는 있죠. 지금 여기 있는 뮤조 같은 경우도 가격이 이백만 원이 훌쩍 넘으니까 비싸요. 비싼 건 맞아요. 우리 이제 블루투스 스피커만 보시는 분들한테는 비싼 건 맞습니다. 근데 비싸면서 성능이 떨어지면은 비판의 대상이 되어야 되겠지만은 비싸면서도 엄청 좋아요. 그건 분명합니다. 이제 여기 보시면은 다인오디오 제품이 있잖아요. 아이고야. 다인오디오 제품이 있는데 얘가 music 쓰리고요. 얘가 music 파이브고요. music 세븐이라고 더 큰 제품이 있고 이거 밑으로 music 원이겠죠? 예, 더 작은 제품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네 가지가 있는데 music 쓰리부터는 충전이 됩니다. music 원하고 music 쓰리는 충전이 되기 때문에 휴대가 가능해요. 휴대가. 그리고 music 파이브하고 music 세븐은 길쭉하게 생겼으니까 어, 사운드바처럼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티비 앞에다가 티비를 가리지만 않는다라면은 티비 앞에 있는 그 선반 같은 데다가 놔두고 사운드바처럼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music 세븐은 이거보다 더 커요. 그러니까 굉장히 넓은 공간에서, 굉장히 넓은 공간에서 뭐 음악 감상용으로, 뭐 음악회, 음악 당연히 음악 감상용이고, 어, 이 그 정도 크기의 스피커를 가지고 음악회, 음악 감상회 같은 거를 해도 될 정도로 근사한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소리의 사이즈가 되기 때문에 소리의 풍성함이나 깊이감도 확보가 되는 거죠. 다인오디오라는 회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디오를 좀 해보신 분들은 모를 리가 없는 회사예요. 카오디오 시장에서도 엄청 유명한, 카오디오 시장에서 최고로 비싼 부품을 만드는 회사예요. 예컨대 포칼이라든지, 어, 포칼이라든지 다인오디오 정도가 카오디오 시장에서, 카오디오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습니다만은 제일 비싸잖아요. 부품, 부품으로 그 시장에서. 그리고 프로 오디오 시장에서도 다인오디오 하면은 제일 비싼 그 장비들, 스피커를 제작하는 회사예요. 너무 비싸서 못 쓸 뿐이지 안 유명하지는 않죠. 어찌됐든 스피커 시장에서 삼 강 안에 듭니다. 자기네들끼리는 자기네들이 넘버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걔네들 말고는 자기네들이 넘버원이라는 회사가 없어요. 비앤더블유, 포칼, 다인오디오 이 세, 세 군데 담당자들을 만나보면 해외 담당자들도 저희들은 만나거든요. 각자 자기네들이 넘버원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세 군데 말고는 각 넘버원이라고 하는 회사가 없어요. 그 정도 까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넘버원이냐 아니냐 그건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지만은 넘버원을 거론할 수 있을 정도로 대단한 회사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기술력에 있어서도 넘버원이기 때문에 어, 다인오디오보다 더 유명한 회사는 분명히 있을 수는 있죠. 예를 들어서 어, 일반 대중들한테 벤틀리가 유명합니까? 일반 대중한테는 현대차가 더 유명할 수도 있어요. 현대차가 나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근데 오디오 시장에서도 다인오디오보다 소니나 보스나 비엔, 뱅앤올룹슨이 더 유명하다고 할 수는 있겠죠. 대중적으로 훨씬 더 잘 알려져 있으니까요. 소니도 좋아요. 보스도 좋고 뱅앤올룹슨도 분명히 좋은 브랜드예요. 저희들은 그걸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다만 가격이 비싸지면서 그 기술력이나 어, 제품의 가능성, 깊이, 고성능 그런 걸 따졌을 때 다인오디오보다 더 좋다고 볼 수 있는 스피커가 별로 없어요. 별로. 그러니까 지금 이 스피커들도 실제로 재생을 해보면 아까까지는 요요 M, 그 캠브리지 오디오의 요요 M이라는 제품을 굉장히 극찬을 했는데 이 제품하고 얘네들하고 가격 차이가 한 세 배 차이 납니다. 그러니까 어, 똑같이 기술력이 있는 회사인데 세 배 더 비싼 제품이 세 배, 삼분의 일 가격의 제품보다 성능이 떨어진다는 건 말이 안 되죠. 왜? 최고 프로들이니까. 프로가 아닌 애들끼리 뭉치면은 이제 경합을 하면 가격 차이가 그렇게 심하게 나더라도 싼 게 비싼 것보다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요엠하고 비브랜드의 실력이 없는 신생업체의 기술력이 떨어지는 회사의 백만 원짜리하고 비교를 하면 요요엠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다인오디오쯤이 되고 네임오디오쯤이 되면은 그냥 가격대로 가는 겁니다. 방법이 없어요. 이변이 없어요. 이변이. 이변이 없이 이 정도 최고 수준의 브랜드가 되면 그냥 비싼 게 더 좋은 거예요. 기술력이 다들 좋으니까. 어, 이렇게 이야기하면 여러분들 실망하실 수 있겠지만은 사실입니다. 사실. 근데 다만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성향의 차이는 약간씩 있기 때문에 약간씩 있기 때문에 객관적인 성능이나 품질을 떠나서 더 저렴한 제품이 더 나에게는 어울릴 수도 있겠죠. 근데 다인오디오를 테스트해 보면은 완전히 지극히 올라운드예요. 지극히 올라운드. 여기 객관적인 성능이나 만듦새나 고성능을 따졌을 때는 네임 뮤조가 더 좋을 수 있습니다. 네임 뮤조가 어쩌면은 아직까지는 현존 최고 아닐까요? 현존 최고 성능 아닐까요? 기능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그거는 이견을 가지시는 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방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취향이나 용도에 따라서는 우위, 그 선호도가 다를 수는 있다는 겁니다. 근데 네임 뮤조는 어마어마한 고성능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하나로 넓은 홀에서 감상회를 해도 될 정도예요. 클래식 감상회나 그냥 뭐 저 파티를 해도 될 정도예요. 그 정도로 고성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반대로 좀 섬세하게 좀 그 좀 이지 리스닝으로 좀 부담스럽지 않게 음악을 들을 때는 오히려 살짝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 그런 음을 내요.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 사운드를 내기 때문에, 굉장히 묵직하고 깊이 있고 강력한 사운드를 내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 부담이 될 수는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걸 가지고 성능이 떨어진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반면에 다인오디오는 그거에 비해서는 좀 더 올라운드적인 특성, 좀 더 평탄하면서도 볼륨감이 있으면서도 올라운드적인 특성을 내는 거죠. 그러니까 네임 뮤조에 비해서는 좀 더 소리의 harmonics라든지 그 소리의 여운이라든지 탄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갖춘 소리를 내요. 어. 그러니까 체감적인 출력이라든지 체감적인 강력함은 네임 뮤조가 한결 더 나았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구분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능적인 면이나 만듦새는 네임 뮤조가 가격이 더 높기 때문에 당연히 우수합니다. 근데 제 개인적으로는 다인오디오도 음, 디엘엔에이라든지 크롬캐스트라든지 그런 것도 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요즘 다인오디오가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출시 가격에 비해서. 네임 오디오는 인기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가격이 안 떨어집니다. 근데 가격에 비해서도 좋은 제품이에요. 근데 다인오디오는 가격이 좀 떨어졌어요. 그래서 초기 출시 가격에 비해서는 굉장히 음질이 좋고 품질이 좋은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한 music 쓰리 정도면은 좀 그다지 넓지 않은 집에서 충분히 좋은 음질을 내는 스피커고요. 음, 사십 평대 아파트까지는 music 파이브만 해도 굉장히 올라운드성으로 아주 훌륭한 음질을 낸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얘네들부터는 블루투스만 되는 게 아니라 와이파이 신호를 이용해 가지고 디엘엔에이라든지 크롬캐스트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그런 방식으로도 음질을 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음질이 조금 더 좋아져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오디오 전문가들은 블루투스보다는 당연히 그 와이파이 신호를 이용해서 음악을 틀죠. 예. 그리고 어, 전용 앱이 있습니다. 얘네들은 다인오디오 전용 앱이 있는데 전용 앱에서 벽면하고 가깝냐 아니면 테이블 위에 놓고 사용을 하느냐 그런 뭐 설정이 가능해요. 그런 설정에 따라서도 음질이 좀 달라진다. 음, 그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다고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디오 전문가가 어, 칭찬을 하고 좀 더 우선적으로 추천을 하고 이렇게 소, 적극적으로 소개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 가격이 너무 비싸면은 어쩔 수 없겠지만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까지는 가격이 그렇게 너무 비싼 가격대는 아니에요. 어, 지금 music 파이브 같은 경우에도 가격을 잘 알아보시면은 꽤 그렇게 뭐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music 파이브까지는 저는 가성비가 좋은 스피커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네임 오디오. 자, 잠깐만 이동해 주세요. 자, 네임 오디오. 정확하게는 얘는 구형입니다. 음, 잠시 저희 원래 가지고 있던 제품들이 리뷰용으로 지금 대여가 나간 상태라. 근데 이제 네임 오디오가 네임 오디오보다 더 비싼 무선 스피커들도 있습니다. 근데 일체형으로 되어 있는, 일체형으로 되어 있으면서 네트워크 플레이까지 가능한 일체형 스피커 중에서는 가장 어떻게 보면은 현재 인지도가 좋은 스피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그리고 네트워크 기능, 네트워크 재생 기능에서도 네트워크 재생 기능을 어떻게 보자면 이런 제품에 처음 담은, 처음 이식을 시키고 구현을 시킨 제작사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능력이 있어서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죠. 거의 그런 측면에서는 최고 수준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임 뮤조 큐비가 지금 없는데, 네임 뮤조 큐비, 정확하게는 네임 뮤조 큐비 투죠. 뮤조 같은 경우도, 뮤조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도 뮤조 투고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리뷰를 하면서 그렇게 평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제 네임 제품은 이 회에 걸쳐서 저희가 다른 제품들하고 비교 평가를 해드렸고요. 뮤조 오리지널 뮤조 큐비 투 같은 경우는 따로 시간을 내서 한번 리뷰를 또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미리 평가를 했을 때 저희가 상징적으로 한 이야기가 있어요. 뮤조 오리지널 투 같은 경우에는 이걸 가지고 클래식 감상회를 해도 될 정도고, 뮤조 큐비 투는 그걸 가지고 파티를 해도, 클럽 파티 같은 거를 해도 될 정도로 강력하고 우수한 사운드를 재생을 한다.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성향이나 용도나 감상 환경에 따라서는 다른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제품이 더 좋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어느 영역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뭐 강력함, 그러니까 이제 별로 이제 이런 블루투스 스피커 이야기를 하면서 출력이라는 개념이 별 의미는 없지만은 얘네들이 그 이억 오천만 원짜리 앰프가 있어요. 네임이라는 브랜드에 한 대에 이억 오천, 뭐 이억 한 칠천만 원짜리 앰프가 있습니다. 괴물같이 생긴 앰프가 있어요. 어, 무슨 발전기처럼 생긴 앰프인데 그 앰프를 제작하기 위해서 증폭 소자를 새로 개발을 합니다. 그 강력한 증폭 소자가 이 제품 안에도 들어가 있어요. 예. 그러면서 참고로 뭐 리뷰를 하면서 스펙이나 이런 부분을 리뷰를 하면서 좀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얘네들은 출력이, 출력이 뭐 삼백 와트가 넘어요. 삼백 와트가. 어? 근데 그런 출력이 뻥 출력이 아니에요. 뻥 출력이 아니에요. 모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소리를 내는 스피커 드라이브 유닛이라고 하는데요. 근데 이 유닛 하나하나마다 앰프가 다 독립적으로 따로 부-, 따로 독립적으로 이제 작동이 되게끔 앰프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성능 제품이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근데 저렴한 피씨용 스피커라든지 저렴한, 어, 미니 뭐 bookshelf 스피커라든지 저렴한 올인원 오디오 같은 경우에는 그러지 않아요. 그냥 스테레오 방식이 됐든지 모노 방식이 됐든지 앰프 모듈을 하나만 넣고 그걸로 이제 재생을 시키는 거죠. 근데 얘네들은 이 진동 소자, 진동 유닛 하나하나마다 앰프 모듈이 따로, 앰프가 따로 있어요. 증폭 소자가. 그래가지고 거기에 따로따로 출력이 할당이 되어 있어요. 얘네들에 맞게끔. 그러니까 하나가 여러, 여러 애를 담당하는 게 아니라 전부 다 일 대일로 작동을 시킨 거예요. 증폭을. 그러니까 성능이 좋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더 강력하고 제어가 잘 될 수밖에 없죠. 한 개, 한 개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이 더 정확하고 왜곡이 없고 강력한 사운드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어? 그, 그런 고급의 부품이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내부에 이제 구글이나 이런 데서 검색해 보면은 뚜껑 까져 있는 내부 모습도 있어요. 그 내부 모습도 뭐 조그마한 발전기 같은 것들이 여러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엄청나게 강력한 사운드를 낼 수 있게끔 제작이 되었다. 그리고 이제 어 옆에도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도 있고 와이파이로도 작동을 하고요. 위에 이제 볼륨 노브도 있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여기는 또 이제 터치 스크린이거든요. 여기 해가지고 다양한 기능들을 조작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전용 앱도 있습니다. 그 네트워크 플레이를 하기 위한 전용 앱이 있는데 그 전용 앱 안에서 뭐 외국의 유명한 스포티파이라든지 타이달이라든지 이런 서비스가 바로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다 조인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스마트폰 내에 있는 음악, 그리고 이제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 그리고 뭐 저 다른 사람의 스마트폰 안에 저장되어 있는 음악, 그런 것까지도 다 끌어와서 재생할 수 있는 그런 기능까지도 싹 다 제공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카테고리 내에서는 가장 선도적인 레퍼런스가 되는 최고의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깔 게 없습니다. 사실상 가격 비싼 거 빼놓고는 별로 깔 게 없어요. 예. 그리고 이거보다 더 비싼 제품도 있지만은 기능이라든지 그런 측면에서 얘보다 더 처져요. 얘, 기능적인 면에서 얘보다 더 나은 제품이 아직까지 없습니다. 예. 이런 카테고리 자체를 얘가 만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점들이 있다. 그러니까 저희가 소개할 수 있는, 그러니까 오디오라는 무선 스피커라는 카테고리 내에서 현재는 음, 프로들이 사용하는 액티브 스피커처럼 생긴, 그러니까 bookshelf 형태로 두 개로 분리되어 있는 그런 무선 스피커는 빼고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디자인이 좀 먹어주면서도 소위 이제 블루투스 기능을 담고 있는 그런, 그런 무선 스피커들만 모아서 지금 소개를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이미 최고의 제품은 다 소개를 해드린 겁니다. 근데 저희가 좀 더 검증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어, 아직까지 저희가 다루지 않은, 이미 저희들은 다 사용을 해봤지만 아직까지 영상으로 다루지 않은 제품들도 저희가 한 번쯤은 더 다뤄가지고 비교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블루투스 스피커에 대해서 다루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만은, 어, 부디 여러분들께서 저희들, 저희 Fullrange 채널을 보실 때에는 어, 국내에서 그래도 가장 이 분야에서 많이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다양한 비교 테스트, 비교 리뷰를 해본, 그러면서 평소에 이걸 직업적으로 꾸준히 저희들은 비교 테스트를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다. 그런 점을 감안하시고 신뢰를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도 더욱더 여러분들의 신뢰를 유지하기 위해서, 신뢰를 받기 위해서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저희들이 어, 에어팟 프로를 기반으로 한, 에어팟 프로를 기준으로 놓고 어, 뱅앤올룹슨이라든지 젠하이저라든지 소니라든지 삼성이라든지 이런 쪽의 이어폰들을 다 비교를 할 겁니다. 그리고 헤드폰도 비교를 하고요. 어, 너무 비싸지 않은 가격대, 하이엔드까지 포함해서 다양한 레인지에, 그래서 저희 채널 이름이 Fullrange죠. 다양한 레인지의 제품들을 열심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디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